할렐루야. 오늘 특새 여덟째 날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부활의 기쁨과 또 능력과 소망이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향유를 부은 사건이 놀랍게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조금씩은 다릅니다. 마태복음 26장과 마가복음 14장을 보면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한 여자가 나와서 식사를 하는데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다라고 이런 표현을 씁니다. 누가복음 7장 오늘 본문에서는 보면 한 바리새인의 집에서 그 동네의 죄인인 한 여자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다는 이런 기사를 적고 있습니다. 더더욱 우리 성도님들에게 기억되는 본문은 요한복음 12장이죠. 요한복음 12장에 나오는 곳에 보면 베다니의 한 곳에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다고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이 네 개의 사건을 좀 양분되는데 동일한 사건으로 보는 학자들이 있는 반면 다른 두 개의 사건이다. 특별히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이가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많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이 되시나요? 저는 그렇게 특이하게 또 다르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마 각자 이 복음서의 기자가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게 기록해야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여인이 주님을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여인의 섬김을 보면 침묵 속의 섬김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늘 본문에서 이 여인의 이야기 오늘 회장님께서 잘 읽어주셨는데 36절에서 40절까지 읽었지만 사실은 그 뒤에 비유와 함께 이 여인의 이야기는 50절 끝절까지 계속됩니다. 생각보다 내용이 깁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아무래도 이곳의 주인공은 예수님과 이 여인인데 이 여인의 말은 한마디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인은 한마디도 하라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여인이 말을 못해서일까요? 아니면 할 말이 없어서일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여인은 누구보다 할 말이 많았습니다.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과 바리새인의 비난에 변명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아무런 대꾸도 변명도 그리고 과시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칭찬해 주셨을 때도 봐라, 예수님께서 나를 칭찬하시지 않느냐, 너희들이 나를 뭐라고 하느냐, 너희들은 말할 자격이 없다, 너희들이나 잘해라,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여인은 아무런 대꾸도 변명도 하지 않았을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처음 섬겼을 때의 마음, 주님을 섬겼을 때의 마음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뭔가를 좀 더 보이려고 했다면 아마 더더욱 자기를 감추기 위해서 변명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의 처음 마음, 그 마음은 오직 예수님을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시선이나 사람 때문에 섬긴 것이 아니라 이 예수님에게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비난을 받아도, 그 어떤 비난과 그리고 모욕을 받아도 변명할 여지가 없었던 것이죠. 도리어 사람들 앞에 내세우려고 했던 사람은 자기를 숨기기 위해서 더더욱 큰 소리로 변명하며 과시하며 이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찔리는 것이 없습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서 아시기에 그런 아무런 어떤 따가운 시선도 사람들의 비난도 문제가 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을 보면 주님을 섬기는데 너무나 참 말이 많습니다. 섬김은 적고 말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사야 53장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예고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우리 주님은 섬김의 롤 모델이십니다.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우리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말없이 섬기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정신을 따라 말없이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내가 주님을 섬기는데 말이 많았는지 말이 적었는지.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제가 참 감사해요. 우리 성도님들은 참 말없이 섬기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정말. 너무 감사해요. 주님이 참 기뻐하시다 겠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면서 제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참 감사해요.
이 여자의 두 번째 섬김의 특징을 보면 눈물로 가득 찬 섬김이었습니다. 38절을 좀 같이 읽겠습니다. 38절입니다. 시작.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여러분 그 드라마에 보면 그 여자들이 이렇게 탤런트들이 눈물을 흘리는 거 보면 어떻게 흘려요? 막 물이 흐르듯 막 흘릴 때 이게 진짜 눈물일까? 제가 이렇게 생각될 때가 있어요. 혹시 안약 넣은 게 아닌가? 뭐 넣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여인이 오늘 성경을 보면 그런 거예요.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셨다. 그러니까 눈물이 툭툭툭툭툭툭 떨어졌다는 이런 표현이거든요. 얼마나 많이 울었던지 예수님의 발을 적실 정도였다라고 의사 누가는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이 제가 생겼어요. 이 여인이 이 향유를 부으면서 왜 향유를 부었을까? 그리고 왜 이 눈물로 발을 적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께서 나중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여인이 나의 장사를 예비하였다. 즉 내 다음 주에 죽을 내 나를 준비했다 라고 얘기하지만 그 여인의 입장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그렇게까지 믿었다고는 생각진 않아요. 예수님은 그렇게 해석을 했지만 자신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여인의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내다봤다라고 하는 것은 과도한 어떤 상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여인이 이렇게까지 섬겼다는 것은 저는 무엇으로 생각하냐면 감사라고 생각해요. 이 여인이 이 예수님께 뭔가에 대해서 감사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감사를 표현하려고 이렇게 섬겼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동네에서도, 오늘 말씀에 보면 동네에서도 죄인으로 다 알고 있었다 그랬어요. 동네에서도 죄인으로 찍힐 정도였다면 사람들이 다 알 정도였으면 얼마나 큰 죄인이었을까요? 그런데 이런 죄인을 사랑해 주시고 한없이 용서해 주시는 그 사랑이 너무 감사했던 것이죠. 눈물이 있는 인생은 여러분 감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 생활을 하는데 눈물이 많은 성도는 그의 마음속에 감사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많죠. 만약에 눈물이 메말랐다면 그 영혼이 감사가 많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주리라고 하는 CCM 가수가 본명인지는 모르겠어요. 천 번을 불러도라고 하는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맘때에 우리가 특새를 하면서 매일 불렀던 찬양이기도 합니다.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아는 찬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같이 부르겠습니다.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할렐루야. 정말 우리가 천 번을 불러도 이처럼 우리의 눈에 눈물이 계속 흐를 수 있을까? 사실 이 찬송을 부르면서 내가 이런 눈물이 있는가, 내가 이런 마음이 있는가, 이런 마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신앙 속에 이러한 눈물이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이 여인의 섬김은 애정이 있는 섬김이었습니다. 눈물로 발을 적셨습니다. 머리털로 닦았습니다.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향유를 부었다. 우리는 보통 다른 복음서를 보면 먼저 향유를 붓고 난 다음에 그 향유로 발을 닦고 머리털로 어떻게 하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누가는 또 거꾸로 되어 있더라고요. 성경을 보니까. 눈물을 흘리고 발을 닦고 머리털로 닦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향유를 부었다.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머리털로 닦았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는 복종의 의미입니다. 종만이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발에 입을 맞췄다는 것은 예수님을 향한 애정이 남달랐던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마도 여러분이 지금 안고 있는 그 장의자 정도, 우리가 성화에 보면 한 소파 같은 곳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누워 이렇게 비스듬하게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눈물을 적시고 그 발의 머리털로 닦을 정도였으면 아마도 몸을 굽혔어야 했고, 그리고 몸을 굽혔을 뿐만 아니라 적어도 한쪽 무릎이라든지 두 무릎을 꿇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상상을 해봤습니다. 맞겠지요? 이 여인의 입맞춤 속에는 이런 고백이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주님, 저는 동네에서도 다 알고 있는 소문난 죄인입니다. 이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애정이 있었던 거죠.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은 진실하고 순수하고 인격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어떤 친구나 애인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경배의 정신과 경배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랑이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주님을 향한 사랑은 애인과 친구를 향한 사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경배의 정신을 가지고 사랑하는 사랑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해 주셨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다해 사랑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우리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이 여인의 섬김은 모든 것을 드리는 섬김이었습니다. 병행구절인 마가복음 14장과 4개 복음서를 제가 비교해 볼 때 마가복음 14장과 요한복음 12장에서는 그 여인이 부은 향유의 값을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데 300데나리온이다 그랬어요. 한 데나리온은 한 장정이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는 품삯입니다. 주일을 빼고 휴일을 빼면 300일입니다. 1년 연봉입니다. 요즘 얘기하면 몇 천에 가까울 수 있습니다. 큰 돈입니다. 그런데 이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모두 부어드렸습니다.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미래관을 건축을 하니까 제가 이렇게 관심이 좀 있어서 건축에 관한 이런 이야기들을 보고 또 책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들어오더라고요. 어느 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교회가 이제 큰 예배당이 필요해서 어느 땅을 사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땅에는 새로운 건물은 아니지만 좀 오래됐지만은 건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건물을 개조해서 예배당으로 쓸 것인가, 아니면 이 건물을 헐고 새로운 건물을 신축할 것인가에 대한 이러한 어떤 이견이 생겼어요. 성도들 간에.
그러다가 이 건물을 개조해서 쓰는 비용은 보다는 좀 더 들지만 많이 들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새로운 신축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의견이 설득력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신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신축을 했는데 처음에 계획을 세웠던 건축 비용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이 건축 비용보다 훨씬 많이 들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더더욱 갈등이 불거졌습니다. 처음에 이 건물, 이 허름한 건물이지만 이 건물을 개조해서 다시 새롭게 해서 쓰자는 쪽에서 불만이 생긴 거예요. 봐라, 조금 더 들어서 신축한다고 했는데 말이 틀리지 않느냐. 그래서 불편한 언사가 시작되니까 서로 충돌이 일어나고, 그전에는 인격적이고 조용하고 점잖았던 분들이 큰 소리를 치며 교회에서 싸우게 되었다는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보면서 느낀 것이 있어요. 저희 미래관 건축을 하면서 제가 그 재직회 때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8억에서 10억 정도 든다. 제가 중직자회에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설계가 완전히 되지 않은 상황에서 건축비가 8억이 든다, 10억이 든다 라고 말하는 것이 섣불렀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얼마가 든다 라고 하는 이런 것은 어느 정도 선은 있어야 되고, 지금 설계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 얘기를 꺼내는 것은 의미가 없다. 그리고 완전한 도면이 나온 후에 건축주가, 시공사가 선정이 됐을 때에는 어느 정도 분명한 선명한 라인이 나올 수 있지만, 제가 여러 교회나 여러 건축물이나 볼 때에 또 환경을 볼 때에 훨씬 더 들 수 있고 그리고 더 많이 들 수 있는 이러한 여지를 남겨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획보다 때로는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계실 때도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정해놓고 헌신을 하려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한계를 정해놓고 헌신하려고 하는 거죠. 나는 이만큼. 그런데 하나님께서 더 요구하신다면 내 한계를 정해놓고 헌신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더 많은 것을 요구할 때는 그것을 드리기 힘든다는 거죠. 왜? 내가 정해놨기 때문에. 내가 정해놓은 상태에서 나는 이만큼 합리적이고 계산적으로 계산을 해놨는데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원하신다면 드리기가 힘들어요. 힘들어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나는 이 정도 드릴 수 있겠다, 그런 지혜로운 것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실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너무나 한정 짓고 있다는 것은 우리 인간적인 계산에 불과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계를 정해놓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여인의 섬김은 향기 나는 섬김이었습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니까 그 향유 냄새가 그 집에 가득하더라 그랬습니다. 이 여인의 섬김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말없는 섬김이었습니다. 말없는 섬김. 시작이 좋았습니다. 말없는 섬김. 그런데 끝도 좋았습니다. 또 혹은 처음 섬김은 좋은데 마지막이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마지막도 좋았습니다. 향기가 났어요. 사람의 향기가 아니라 예수의 향기가 났고 그 섬김의 아름다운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여인이 침묵 속에 섬겼던 것처럼 섬김의 마지막도 예수님의 향기로 가득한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섬김도 악취가 나는 섬김이 아닌 예수의 향기가 나는 섬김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